삼십팔 번 질문할게요. 우리 내향이랑 외향 했었죠. 일 학년 때 마틴 루터 킹이랑 로자 파크 했을 때 그 비슷한 내용이 한 번 다시 오는데 우리 그때 했던 진도에서는 외향적인 애들이 앞에 앞서 나오고 내향적인 애들이 뒤에서 받쳐준다 이런 내용 했었죠. 이번 지문에서 뭐라고 하고 있냐면 내향적인 사람들 리더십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럼 우리가 흔히 리더를 생각할 때는 웬만하면 외향적인 애들이 리더다라고 생각을 많이 하게 된대요. 지문에서도 뭐라고 얘기를 하고 있냐면 지구에 있는 사람들이 일단 오십 퍼센트로, 그러니까 오십 대 오십으로 나뉜대. 지구에 있는, 에? 뭐라고 쓰는 거야? <laughs> 지구에 있는 사람들이 오십 내향, 오십 외향이래. 근데 이 외향 오십에서 구십육 퍼센트들이 매니저랑 임원들이 된대요. 이 오십에서 구십육이야. 알았죠? 전체 인구 중은 아니니까 나중에 내용이 좀 헷갈리면 안 되는데. 그럼 어쨌든 정리하자면 리더들은 대부분 내향이라는 거야, 외향이라는 거야?
외향.
외향이라는 거죠. 근데 이게 잘못됐다라고 얘기를 해요. 왜냐하면 내향인들한테도 리더가 될 수 있는 좋은 quality 하나가 있대요. 그거를 지문에서 뭐라고 표현했냐면 servant leadership. 내향 애들이 갖고 있는 리더십이 servant leadership이래. 이게 무슨 뜻인 것 같아?
침착함.
servant 뜻이 뭔데?
하인.
하인이잖아, 우리. 외웠었잖아, 옛날에. 하인이란 뜻이야. 하인의 역할은 뭐야? 나중에 정리해도 돼요. 하인의 역할은 뭐야?
또 하라는 거.
그치? 하라는 거 하고 섬겨주는 게, 쉽게 갈게. 섬겨주는 게 하인의 역할이지. 그럼 하인 같은 리더십은 어떤 리더를 가리키는 거야? 내가 빛나기보다 남을 빛나게 하는 리더십을 갖고 있는 내향인의 특징이래.
남을.
이걸 지문에서 어떻게 풀었냐면 일단은 이 사람들의 특징은 첫 번째, 얘네는 be of service를 하는 걸 좋아한다. Be of service, 다시 말하면 서비스를 해주는 걸 좋아하는 거야. 그럼 서비스를 해주는 건 뭐 해주는 거야? 섬기는 거죠. 리더는 난데 내가 너희를 섬길 거야. 이게 내향적인 애들의 성격이고요. 그럼 남을 섬긴다는 건 남을 help하는 걸 좋아, 좋아한다는 거고요. 두 번째, 또 어떤 특징이 있냐면 seek attention을 안 해. seek atten, 어, 왜 또 끊기지? seek attention은 뭐 하는 거야?
찾는다.
주의를.
찾아, 추구해. 뭐를? Attention, 집중. 그러면 내향적인 애들은 seek attention을 안 할 거야. 안 할 거야. 다시 말하면 내가 내향이니까 여러분 나한테 집중 이걸 안 한다고. 그럼 내향이 나한테 집중 안 시키고 어디에 집중시키냐? 삼 번. 내향의 특징은 shine light 할 건데 to others. 누구한테 집중시켜?
나
남들한테. 내가 리더로서 내가 빛나고 무대에 올라가기보다 내가 너희들이 빛날 수 있도록 빛을 너희한테 발사할 거야. 그럼 내향적인 애들은 남을 띄워주는 애들이 된다는 거죠. 이 말 이해될까요? 그래서 마지막 사 번. 내향적인 애들의 특징은 얘네는 humility를 갖고 있다. humility의 뜻은
인류의
겸손. 겸손을 갖고 있다. 다시 갈게요. 내향적인 애들은 따라서 내가 나, 내가 눈에 띄어 남이 눈에 띄게 해. 남이 눈에 띄게 하는 역할을 하니까 servant leadership을 얘기를 하는 거야. 근데 어쨌든 생각해보면 이것도 되게 괜찮은 리더의 자질이지 않아요? 그쵸?
별로예요.
별로예요? 왜요?
용, 야망이 없어요. 야망이.
야망이 없어요. 그럴 수도 있겠다. 내가 눈에 띄는 게 아니니까. 근데 앞에 있어서 나로 인해 너희가 도움을 받을 수 있도록 하는 거니까. 어쨌든 이게 내향적인 애들의 리더십의 특징이야. 그러면 정리하자면 내향적인 애들은 리더가 될 수 없다. 오엑스.
X.
O, 아, X.
X라는 거고 그러면 외향보다 내향이 좋다. 오엑스.
O.
X.
X죠. 외향보다 내향이 좋아라고 하진 않았어. 내향도 할 수 있다를 얘기해 주는 거지. 됐죠? 연결사 체크할게.
저 내향인 상처받았나 보다.
<laughs> 이렇게 이 번, 사 번 체크. 내려가서 칠 번에 but. 세미. 어, 주제는 오 번. 할까요?
근데 저는 아까 들어오자마자 저보고 짜증난다 했어요.
내가?
아, 아까 봐 벌써 빡치네 이랬잖아요.
아니 했어요. 응?
영상 찍고 있을 때 폭로해버려.
그랬어요, 유리나?
아니 쌤 주련이랑 둘이 얘기할 때 저 이렇게 들어서 아 이러니까 쌤이 하, 벌써 벌써 빡치네 이랬잖아요.
기억이 안 나.
오케이, 넘어갈게요.
아, 유린이 표정 봐.
아 얘네 물 마시러 갔었어요 그때.
아, 그래? 뭐였지?
그럼 나한테 하신 말 아니야?
어, 너 없었어. 너도 물 마시러 갔어.
너 때문이네.
너가 들어올 때 너의 표정이 빡쳐 보여서 그런 거 아니야?
아 그래요?
저는 졸려가지고 눈 깜빡거리면서 <laughs> 들은 건데.
너의 표정이 아마 빡쳐 보여서 내가 아, 벌써 빡치네 이렇게 얘기했던 것 같아. 그러면 너를 보고 화날 일은 오늘 없지 않아?
왜 영상에서 폭로 아니에요?
그러니까 영상 찍으니까
<laughs> 충분히 하세요. 충분히 하세요.
아,
다 가, 다 가. 너가 오늘 나를 화나게 한 건 없었던 것 같은데? 오늘 우리 처음 봤잖아.
민규 영작 안 봤는데요?
어,
단어도 안 봤는데요?
민규 시험을 하나도 안 봐요.
근데 에? 아예 쌤 하지 마세요.
통동사, 조동사,
그치? 좋아. 조동, 조동사 강조. 조동사 강조하는 거니까 뒤에 동사원형 쓰는 거 기억하죠? Introverted leaders. 어떤 리더야?
내양,
내향적인 리더는 have to overcome. 뭐 해야 된다?
극복.
극복해야 된다. 뭐를?
강한 문화적,
강한 문화적 presumption이 뭐죠? pre랑 assumption이, assume이 붙인 거야.
섭취.
consume 말고.
예상.
그치? 그래서 다시 말하면 가정인데 이걸 이 지문에서는 억측이라고 했더라고.
오.
어, 하늘이 잘했어. 그럼 다시 내향적인 리더들은 문화적으로 강한 가정을 극복해야 돼. 근데 어떤 가정이냐? 외향적인 애들은 훨씬 더 effective leaders라는 사실을 극복해야 된대. 그러니까 외향적인 애들이 리더가 된다, 좋은 리더다라는 말이 이미 fix가 되어 있잖아. 그걸 내향은 극복해야 된다라는 말이고. 그럼 문법적으로 이 that은 무슨 that일까?
성격.
그치? 잘했어, 민규. 뒤에 완전 앞에 선행사 있고 동격. 동격은 which 바꿀 수 있다, 없다? which로 바꿀 수 있어, 없어?
안 돼요.
안 되죠. 안 되니까 동격을 잡는 거야. 일 번 해석 다 이해됐죠? 이 번 넘어갈게요.
근데 근데 조동사 강조가 뭐예요?
어. 조동사야, 이 do는.
왜요?
그래서 얘가 뒤에 있는 걸 강조하려고 들어가는 거야.
그럼 뭐라 해석해요?
얘는 해야 한다. 또는 한 번 다시 해석하는 걸로 기억해. 그래서 뭐뭘 꼭 해야 한다. 이렇게 해석해도 되고 해야만 한다라고 해석해도 돼. 근데 사실 have to 자체가 해야만 하다니까 해야만 한다를 한 번 다시 잡고 있다는 거야.
그럼 do 해석 안 해도 돼요, 근데?
어, 굳이 해석 안 해도 돼요. 영어에서는 do를 집어넣었을 때 일 대 한 번 십을 하는 거야. 예를 들면 introverted leaders do have to overcome. 강조해서 읽어. 영어에서는 do have to. 그래서 해야만 한다를 한 번 다시 강조하는 거죠. 넘어가?
네.
오케이, 이 번 although 비록 the population splits into splits into 뭐 하는 거야? 인구가 찢어지는 거야.
찢어진다.
그치? divides겠죠?
인구는 띠, 찢어질 건데 almost equal parts, 거의 equal한 part로 거의
동일한.
동일한, 그치? 동등한 부분으로 찢어지는데 between introverts and extroverts 하고 크게 끊길 거야. 내향적인 애들이랑 외향적인 애들로 애들로 인구는 거의 동등하게 찢어진대. 거의 오십 대 오십이라는 거야. 비록 그렇지만 more than ninety-six percent of managers and executive, 매니저랑 executive, executive이 뭐였죠?
이, 이,
와, 임
임의 임, 임,
임연.
<laughs> 매니저랑 임원들의 구십육 퍼센트 이상들은 are extroverted, 외향적인 사람들이다. 해석은 능동태로 했어. 외향적인 사람들이다. 근데 얘를 수동태로 쓴 이유가 얘네가 외향적인 성격이 된 사람들이잖아. 외향으로 된 사람들. 다시 갈게요. 그러면 내향, 외향은 아까 얘기했듯이 오십 대 오십이라고. 근데 이 오십 중에 구십육 퍼센트들이 매니저랑 임원들이 된다고. 그럼 내향보다 외향이 더 비율이 많다는 거죠. 됐어? 질문.
주어가 뭐야?
어디에 주어가?
마지막 거.
어, 여기가 주어죠.
아,
됨?
예.
다음 삼 번 갈게요. In a study done in two thousand six, 이천육에 행해진, 다시 말하면 which was 수동태겠죠? 이천육 년에 끝난 연구에서는 sixty-five percent of senior corporate executives viewed introversion as a barrier to leadership. 끊는 거 한번 이해해 보세요. Senior corporate executives야. 아까 executives가 뭐였어?
임원.
임원,
그럼 지금 senior corporate니까 무슨 임원이야?
고위 기업.
오, 좋아. 고위 기업.
이 학년 아니에요?
senior니까 높다는 거잖아.
이 학년?
어?
이 학년 아니에요?
이 학년. <laughs> 고위 기업 임원들의 육십오 퍼센트는 봤다. introverted, introversion으로 풀었어. 그럼 얘는 명사겠죠? 해서 어떻게 할래? 그냥 내 향성이라고 하면 되겠죠. 내향성, 이 성격을 as a barrier, barrier로 봤대. 뜻은?
전.
장벽로 봤다. To leadership, 뭐에?
리더십.
그치? 리더십에 대한 장벽이래. 어떤 게? 내향성, 이 성격이. 이해돼요? 그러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내향성을 리더로서 좋아한다, 안 좋아한다? 안 좋아한다고. 내향적인 애들이면 위에서 안 뽑는다고, 리더로. 근데 이때 사 번, 답이 삼 번이라는 건 얘가 삽입으로 나왔다는 거죠. 이때 we must, 우리는 Re-examine 해야 되는데 이 stereotype. Re-examine의 뜻은?
다시 조사.
그치? 재검사 또는 재조사, 재확인. 우린 다시 검사해야 돼. 이 stereotype. stereotype은?
고정관
그치? 이 고정관념을 우리는 다시 봐야 된다고. 그럼 이때 고정관념 다시 체크할게. 이 지문에서 얘기하는 고정관념이 뭐야?
내향인은 리더가 될 수 없다.
내향인은
그치? 내향은 리더가 될 수 없다. 그럼 리더인 애들은 대부분 뭐다? 외향이다. 라는 이 고정관념을 우리는 다시 봐야 된다. 연결사 한번 확인해 볼게요. 이때 comma, however, comma 다음에 as야. 그럼 이 however는 앞에 받아, 뒤를 받아?
뒤. 아, 앞에.
앞에.
그치? 앞을 받아야겠죠.
아, 아까 어쩐지 이상했어요.
컴마 컴마니까. 이해돼요? 해석 다시 가줄게. 그러면 보세요. 어, 고위 기업 임원의 육십오 퍼센트는 내향성을 장벽으로 본다. 하지만 이 고정관념을 다시 검사할 필요가 있다. 왜? 이게 사실이 아니기 때문에. 연결사 이해됐죠? 뒤에 해석 방금 했으니까 다시 정리만 해놓자. 그것은 hold하지 않는다. 사실을. 사실을 붙잡고 있지 않는다. 다시 그래서 정리하면 그냥 사실이 아니다.
여기서 it이 그러면은 because예요?
It이 because가 아니라 앞에 얘기한 내향인은 장벽이다라는 사실라는 말. 앞문장을 가리킨다 하면 돼. 앞문장 이거.
네.
넘어가요?
as가요?
아, as는 because야. it이 because예요 라고 했어, 너.
그래요? 아까 as라고 했는데.
아, 그래? 오 번 가요? 갈게요. Regent University 어떤 대학이 연구를 했다는 거고 that 이하를 알게 됐는데 이 문장 좀 복잡하니까 잘 들어봐. 됐어요, 준비? 접속사 that 뒤에 봤더니 a desire이 주어인데 a desire 뜻은 뭐야?
욕망.
욕망, 욕구 또는 이 지문에는 desire 뭐라고 했더라? 열망이라고 했네. 근데 어떤 욕망이냐? To be of service 하고자 하는 욕망. 아까 be of service 뭐라고 해석한다 했어?
남을 돕는.
남는 돕는다. 그치? 민규 잘했어. 서비스를 하다라는 거잖아. 그래서 도움이 되다. To others니까 남한테 도움이 되고자 하는 욕구. 여기까지 이해됐죠? 여기서 하나 더 갈게요. To empower 하고자 하는 욕구. 형용사 일, 형용사 이. Empower는 뭐 하는 거야?
힘을 얻는.
Em, power. 힘을 주는 거야.
그러니까
음.
지금 empower이 to부정사에 들어갔지? 근데 empower이란 단어는 어쨌든 작은 동사긴 하지? 그럼 them은 목적어. 그래서 목적격 보어 자리 empower이라서 to부정사야. 오형식. 까지 일단 잡았어. 여기까지 해석 한번 다시 할게. 준비됐어요? Desire, 욕구, 욕망 또는 뭐 열망 상관없어. Desire. 근데 어떤 desire이냐? 남에게 도움이 되고자 하는 desire이면서 그들이 성장할 수 있도록 힘을 주겠다는 desire이야. 여기까지 주어야. 해석됐어요? 는 컴마 컴마 일단 가로 치시고요. 동사로 바로 갈게요. is가 동사야. 이래서 문법 주의하라는 거야. 됐어요? 그러면 이 욕망은 is a key factor. Key factor이다. 뜻 어떻게 해석할래? 중요한? 그치? 중요한 요인, 중요한 요소이다. 어디에 있어서 요소냐? 어디에 있어서 중요하냐? In becoming ill, retaining E. 해석할게요. Becoming a leader. 리더가 되는 것을 중요하고 and retaining leadership. Retain의 뜻은 유지하다. Leadership. 리더십을 유지하는데 중요하다. 까지 오 번 문제 해석 한 번 다시 할 거야. 필기했어요? 보세요. 어떤 욕망이냐? 남한테 도움이 되고자 하는 욕망이자 그들이 성장할 수 있도록 힘을 주겠다는 욕망은 리더가 되는 것과 리더십을 중요하는 것에 중요하다. 안 됐어?
리더십을 중요하는데 중요하다고요?
유, 리더가 되는 것과 리더십을 유지하는 데 중요하다. 까지 일단 됐어? 이제 가로 가로 갈게요. 컴마 which. Which의 선행사를 찾아내세요. Which는 is more common. 더 뭐하다?
하나,
편하다.
흔하다. Among introverts than extroverts. 누구한테 더 흔한 성격이래?
내향인들.
내양.
그치? 내향인한테 더 흔한 성격인, 아, 더 흔한 것인 which.
욕망, 욕망, 욕망.
Which의 선행사는? 그치? Desire이 되겠죠. 이거 전체 해석 한번 다시 할게. 됐어요?
예.
해보자. 가로부터 간다. 외향인보다 내향인들 사이에 더 흔한 남한테 도움이 되고자 하는 욕망이자 그 남들이 성장할 수 있도록 힘을 주겠다는 욕망은 리더가 되는 것과 리더십을 유지하는 것에 있어서 중요한 요소이다. 그럼 이 지문에서 얘기하는 이 욕망은 내향인들한테 있는데 중요하대. 그래서 내향인도 리더가 된 자격이 있다는 거겠죠? 이렇게 육 번.
그거를 또 다른 풀이를 어떻게 했냐? Servant leadership이라고 했고 so-called servant leadership. So-called 저번에 했죠? 어떻게 해석했어? 소위
나는
뭐뭐라고, 그치, 말하는 또는 불리는. 그러니까 이 뭐뭐라고 불리는 servant leadership은 컴마 컴마 가로칠게요. 동사가 adheres야. adhere to 하나로 가봐서 하나로 잡아서 뜻은
적응하다.
고수하다.
고수하다. 고수하다라는 말이 고집하다라는 말인데 또는 붙이다라고 그냥 생각해 주세요. 그러니까 A가 B에 붙어 있다라고 생각해. 그럼 A는 지금 뭐야? Servant leadership이야. A라는 servant leadership은 B라는 belief가 똑같다라는 거야. Belief는 믿음이겠죠. 그럼 servant leadership은 어떤 믿음 아래에서 생겨난 것이냐? 이건 동격이야. 뒤가 완전할 거거든. 그럼 어떤 믿음 아래에서 생겨났냐? 회사의 목표는 are best achieved 수동태. 가장 잘 뭐가 된다?
성취.
성취된다. 회사의 목표가 가장 잘 성취가 될 거야. 근데 어떻게 성취할 거냐면 by helping 함으로써. 뭐 함으로써? 도움으로써. Help가 근데 어쨌든 작은 동사지. Help가 오형식에서 무슨 동사라고 하죠?
준사역동.
준사역 동사. 그래서 목적어를 workers or customers이라고 잡을 거고 그럼 achieve가 목적격 보어죠. Help가 준사역이면 achieve는 동사 원형 또는 그치, to부정사. 잘했어. 일단 필기하나 정신없죠? 해석 다시 가보자. 지금 이거 가로가로 해석 안 했어요. 봐봐. 소위 servant leadership이라고 불리는 것은 어떤 믿음을 고수하고 있냐? 회사의 목표는 직원이나 소비자가 그들의 목표를 이룰 수 있도록 도와줌으로써 가장 잘 성취된다 라는 믿음 아래 생긴 게 이거다. 여기까지 이해돼요? 잠깐만. 여기까지 이해됐어요? 오케이. 그럼 이제 가로가로 갈게요. Dating back to. 컴마 뒤에 ing니까 얘를 뭐라고 해? 그치. 그래서 현재 분사. 우리 옛날에 dating back to 했었죠. 무슨 뜻이라 했죠?
아, 뭐뭐로 거슬러 올라가다?
그치. <laughs> 갑자기 거슬러 올라가다.
뭐 투자를 알아?
어떻게
To ancient philosophical literature, literature 어디로 거슬러 올라갈 거야?
음, 철학, 고대 철학적 문화?
그치. 고대 철학 문화. 인데 이걸 이 지문은 문헌이라고 풀었어. 자료. 그러면 고대 철학 문헌으로 올라가서 봤을 때 그때부터 소위 servant leadership이라고 불리는 것은 회사가 남을 도우도록 했을 때 회사의 목표를 잘 이룬다라고 하는 걸로 봤다고.
질문, 질문 좀.
질문 있어요?
이거 단어 있잖아요.
뭔데요? 네. 미안해, 잠깐만.
이거랑 이거 있잖아요.
어.
이거.
시청자 여러분 죄송합니다.
얘는 이후라고 되어 있고 섭취하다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 두 개 다 안 돼요?
응.
제가 대신 사과드리겠습니다.
일단 단어장에 최대한 똑같이 써야 되는 게 모의고사 단어라서 그래.
아,
모의고사에 맞춰서 해석을 하는 거야.
그냥 다 그거 그걸 제외하고 그냥 뜻 안 돼요, 그러면?
응. 시험에 썼을 때 단어 시험 어 안 돼요. 그냥 그 모의고사에 있는 그 단어의 뜻을 외우는 거니까.
그럼 이건 뜻은 있죠, 그래도. 뜻은 당연히 아니에요?
어, 뜻은 있죠. 됐어요? 오케이, 이건 됐고. 다음 거 하세요. 미안해. 이어, 이어서 다시 할게요. 육 번이든 이해 다 됐어요? 자, 칠 번 갈게요. 마지막 문장이네. 오케이, 그러한 리더들은 do not seek attention 하지 않는다고. 아까 seek attention이 무슨 뜻이라 했죠?
찾아요.
뭐를?
그, 대, 아, 그 주의 집중.
그치. 관심이라고 할게요. 그런 리더는 가, 관심을 추구하지 않는다고. 지문에서 그런 리더는 지금 어떤 리더라? 리더야?
그냥
내향적인 리더이자 누가 올라갔으면 하는 리더들이야?
남들.
남들, 그치? 내향이자 servant 마음이 있는 거야. servant 리더십이 있는 사람들을 가리키고 있죠. 내향적이자 servant 리더십이 있는 리더들은 관심을 추구하지 않고, 이때 중요한 게 do not을 하나로 잡고 want를 하나로 잡을 거야. 다시 무슨 말이냐면 do not seek, do not want 하지 말라고. 얘는 원하지 않고 얘를 원한다로 해석하는 거야. 알았죠? 그럼 다시 이러한 리더들은 관심을 추구하지 않고 오히려 want to shine a light on others 이걸 원한다고. Want to shine, 빛을 발하고 싶어, 비추고 싶어. 누구한테? 남의 승리랑 성취. win에 s 붙였으면 명사야. 승리라고 해석할 거야. 괜찮아, 여기까지? 그리고 이어서 다시 보면 servant leaders는 따라서 요구한다. 리더십은 뭘 요구해? Humility. Humility 아까 뜻이 뭐였죠? 그치? Servant leadership은 겸손을 요구하고, 근데 겸손한 걸 단점으로 볼 수 있잖아. 리더십으로서는.
그래서 but이야. 근데 그 겸손은, 그 겸손이라 했어. 그 겸손은 궁극적으로 pays off를 한다. 얘는 지금 자동사로 쓰였죠? 뒤에 목적어 없어요. pay off의 뜻은 뭐죠?
지불하.
원래 지불하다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대가를 다 지불했다야. 겸손한 거는 대가를 지불한다. 이걸 뭐라고 풀 거냐면 결국 효과가 있다. 결실을 맺다 라고 해석하면 돼. 결실을 맺는다 또는 효과가 있다. 그러면 내향인들이 갖고 있는 겸손은 효과가 있는 겸손이다. 까지 질문. 전체 정리돼요? 네, 단어 정리하고 전체 한 번만 다시 간단하게 해줄게요. 단어는 뭐 잡을 거냐면요. 다 썼어요? 빨리 하세요.
겸손한 게 뭔 결실을 맺어요?
겸손한 걸로 인해 결국 효과를 본다고, 리더십들은, 리더들은. 그럼 어떤 결실을 맺냐라고 물어봤으면 여기 believe that 이하의 결실을 맺는 거겠죠. 왜? believe that 이하를 봤더니 회사의 목표들은 얘네를 도움으로써 성취가 된다잖아. 그럼 얘네를 돕는 거는 내가 겸손하게 남을 돕는 거죠. 그걸 인해 내 회사의 목표가 성취가 됐다. 이게 결실을 맺는 거죠. 또 질문 없어요? 결론적으로 말해서는 이거야. 내향적인 사람들도 리더십이 있다고. 얘네는 일 번 남을 돕고, 이 번 자기가 관심을 요구하지 않고, 삼 번 남한테 빛을 비춤으로써 우리 회사의 목표를 이룰 수 있고, 사 번 겸손한다. 이 겸손은 효과가 있는 겸손이다. 돼요? 단어 정리할게요. 지문에선 내향, 외향이 계속 반복됐으니까 그 유의어들 알아야겠죠? 아무데나 정리해보세요. 난 여기 위에 정리할게.
Timid.
이렇게 내향, 그치? 우리 작년에 했었죠? Timid. 또
찐따.
찐따라뇨. 또 shy.
Shy.
또 reserved.
겸손.
Reserved는 보수적이라는 뜻으로도 많이 쓰긴 해. 조금 조용한 이런 성격. 그 다음에 reflective. Reflective. 어, 반영하다, 반사하다. 그러니까 심사숙고하는 성격. 혼자 고민하는 성격. 이런 성격 얘기하는 거고. 외향. 뭐 적을래?
Extrovert.
어, extrovert 지문에 있었죠. Outgoing 기억나?
오.
어, 기억났네. 그 다음에 우리가 좀 처음 보는 표현도 알려줄게. People person이야. 명사 명사 붙은 명사구인데 사람을 좋아하는 사람이야. 그래서 외향. 그 다음에 social
Lover.
butterfly.
사회나비.
그래서 사회를 그만큼 돌아다니는 걸 좋아한다. Social butterfly. 어, 이렇게 두 개만 알아도 될 것 같은데? 아, 이렇게 세 개만.
네.
음, 그 다음에 마지막 그 지문에 있던 empower. empower이 무슨 뜻이었죠? 오 번에?
힘을 주다.
힘을 주다.
그러면 내가 남, 왜 내향으로 인으로서 남들이 성장하도록 힘을 주는 거잖아. 그럼 그들에게 inspire도 해주는 거죠. 뭐뭐 하라고. 그치? 마지막으로 encourage도 해주는 거겠죠?
네.
여기까지 두 개만 적으면 지문 끝.
강화하다.